변협에서 아예 조사위에 이 변호인들을 회부를 해버려요.
변협이라고 하면 국민들의 눈치를 보지 않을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누가 보더라도 잘못된 행동인 겁니다. 잘못된 행동은 누가 봐도 잘못된 거예요.
예.
변협에서도 편을 안 드는 건 당연하고 품위 유지 위반이라든지 어떤 강력한 징계를 통해 가지고 변호 활동에 제약을 가할 수 있는 그런 실질적인 조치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왜 그러면 저런 분들이 변호를 맡게 됐을까라고 보니까 정치적인 신념이 일치하지 않는 변호인을 찾기가 어려웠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클라이언트를 변호하는 그런 직업적인 변호사가 아니라 이하상 변호사 같은 경우는 모 정당에서 대통령 후보로 출마까지 시도했던 분인 것이고 정치적인 어떤 색채가 뚜렷하거든요.
예.
그리고 또 다른 변호인 같은 경우도 서부지법 폭동 사태의 변호인이었어요. 뭐 그 누구도 다 변론을 받을 자격은 있고 권리는 있는 거지만 정상적으로 변호를 해가는 그런 전문적인 변호사라는 표현보다도 정치적으로 편향되어 있는 정치인에 가까운 본인의 정치적인 어떤 이득이라든지 본인의 정치적인 위상을 위해서 저런 행동을 했다고 보는 것이고 의뢰인들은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 빠졌다.